다음 소식입니다. 음식점 네 곳 가운데 한 곳이 입점했을 정도로 대구형 공공 배달앱 대구로가 배달앱 시장에 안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배달앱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여전히 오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있어 풀어야 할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이 소식은 제가 전해드립니다. 배달앱을 많이 이용하는 이십, 삼십 대에게 대구로는 이제 낯설지 않습니다.
혹시 우리 지역에서 만든 건데 대구로라는 배달앱 혹시 이야기?
아, 네, 써요. 쓰고 있어요.
아, 대구로도 사용해요?
네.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
아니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불편한 건 크게 없고.
어, 제가 거- 대구로에서 시키면 뭐 주변 대구 업주분들이 내는 수수료가 좀 더 적다고 하니까.
지난해 팔월 정식 운영 후 입소문을 타면서 기존 민간 배달앱과 대구로를 동시에 사용하는 시민이 크게 늘었습니다. 대구로의 누적 다운로드는 사십오만 건을 넘었고 회원으로 가입한 시민도 이십이만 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대구로에 입점한 가맹점이 만 곳을 넘었는데 대구에 있는 음식점 네 곳 가운데 한 곳 이상은 대구로를 통해 주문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저렴한 수수료입니다. 중개 수수료가 육 점 팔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에 이르는 민간 배달앱에 비해 대구로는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신용카드 수수료도 대구로가 가장 낮습니다. 민간 배달앱이 아닌 대구로 이용은 지역 소상공인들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입니다.
그것까지 감안했을 때는 수수료가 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나올 정도로 엄청 많이 나가는데, 이제 대구로 같은 경우에는 이 퍼센트 나가는 게 다니까 최소 다섯 배 이상은 차이가 나거든요.
하지만 전체 배달앱 시장에서 공공 배달앱 비중은 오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지속적인 홍보를 통해 인지도를 높이고 회원뿐만 아니라 가맹점을 충분히 확보하는 게 공공 배달앱 성공의 전제 조건입니다.
어떤 역량을 키워야지 타 지역의 민간 그 배달 앱과 경쟁할 수 있는 체제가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홍보라든지 각종 이벤트, 소비자 혜택, 가맹점 그 확대를 통해서.
거대 자본의 민간 배달앱에 도전장을 내민 대구로가 공공 배달앱의 성공 모델이 되기까지는 시민들의 관심이 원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TBC 박영훈입니다.